아, 설레, 아 설레. 아, 나 학생 처음이야.
좋아요.
말 좀 해, 말 좀.
오프닝을 해.
오프닝 해줘.
왜 내가 해?
뭐 자기 자기 소개 해야 되나?
네가 하는 거잖아. 난 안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대동제. 와, 조회수 다 떨어진다. 여기 어디야?
여기 고려대학교 농구 코트입니다.
농구코트? 왜, 왜 여기 왔는데?
자, 우리가 저희가 오늘 오늘 오월 이십일일 대동제 첫날,
오늘 며칠이죠?
대동제 첫날 즐겨야지.
대동제 첫날 저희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자, 이름
김지호
축구부.
축구부 최현승.
잘생겼다, 현승이.
갑시다.
자, 갑시다. Let's go.
형이 들을래?
이렇게 하라고 알려준 거야, 그냥 빨리. 그리고 다음에 해.
자, 지금 기현이 형 자기가 연예인인 줄 알았는데 지금 아무도 못 알아보죠?
아, 그 대학체전 나왔던 선수 아닌가요?
김기현입니다. 백수 오소희, 백수 구걸남,
덱스.
타칭 백수.
덱스가 아니라 데스, 데스.
이거 쪽팔 너무 쪽팔린데?
왜 쪽팔려? 저 사람들이 네 밥 먹여줘? 밥 먹여줘.
그런가?
줄 뭐고? 와, 미친 거 아이가?
이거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줄 찍어야 되지 않아? 줄 한번 찍어볼까? 줄 이렇게.
형 이제 줄 서요. 저희 놀고 있어요.
내가 줄 설 마음이 없어.
아, 너 이제 좀 들어봐. 너도 적응 좀 해.
아니, 내가 저녁에
<laughs> 아, 왜 저녁에 안 되는데 내가? 나 지금 어.
우리 힘들 때 도와가면서 해야지.
아, 좀 옆에 같이 있어줘. 나 혼자 걸어. 나 혼자 하면.
바짝 기다.
근데 이거 맞아? 이거 좀 좀 뭐 좀 해봐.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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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진짜. 또 같아. 뭐 어디 갈래? 뭐부터 할래?
나 일단 배고파.
배고파? 일단 먹는 거부터 해결하자 그러면.
어, 그래, 일단 먹자. 가자. 풀어보자, 일로. 근데 옷 같이 벗어주면 안 돼?
왜? 아, 나, 아, 좀, 좀 이따 나 아직 안 먹어.
왜? 나, 나 부끄러워.
아, 왜 하나도 안 보여? 오늘 여기야.
주세요. 진전아.
<laughs>
너 자꾸 이렇게 비협조적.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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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진짜 너무 화나.
알았어.
그래서
알았어.
진짜 긴장되겠다.
그러니까
아, 첫 무대 어떤 여성분 솔로였어.
아까?
어, 시작 오프닝이 하늘 말하는 거. 근데 완전 잘해.
보고 계신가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말 좀 해, 말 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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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설명을 하고 해야지. 무슨 설, 무슨 가위바위보인가요?
저 옆, 옆에 외국인 보이시나요?
물.
물, 물 얻어먹기, 물 얻어먹기.
물 한 입 달라고 하기, 영어로 말하기. 오케이, 오케이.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Vamos, correcto. Vamos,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둘이 찍고 있는 척 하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려대학교 애기는 중앙 락밴드 천구백오라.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
좀 앉아있게 힘들다고? 네? 난 안 힘들어.
아 저도 많이 힘들어요.
힘들다고.
아니 아니.
한번 이거 꼭 넣어주고. 축구부는 힘들지 않아요.
컷, 컷, 컷.
김지호가 힘들다.
그래, 이런 거지. 내가 사랑해. 뭐라고 이름이?
더 윈드가 아니고.
어, 윈드가 왔는데요. 어. 와, 재밌겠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 같아?
너? 에이핑크.
에이핑크? 어. 아일릿 같은데, 아일릿?
아일릿?
I say I'm lucky. 세상은 초콜릿 삼키자 사실.
이걸 뭔지 알아? 자, 저희가 아쉽지만 다른 곳을 가야 돼서 일단 나왔는데요. 자, 현승씨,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저희 주점 가야죠.
어디요?
주, 축제의 꽃은 주점이죠?
축제의 꽃은 주점이죠. 바로 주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주호야, 넌 몇 명 헌팅할 거야?
어. 뭐라고?
넌 몇 명 헌팅할 거야?
나?
어.
원 헌드레드! 자, 지금 와, 체교 주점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그치? 어, 갔다, 갔다 왔는데,
지금 와, 너무 핫해요. 너무 핫하고 자리도 없고, 어, 아직 에이핑크 누나들 공연 중이시네요. 저희는 그러면 다른 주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좀 이따 만나시죠.
어, 그런 건가? 자, 지금 주점에 왔는데요. 저희 야구를 만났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야구부 이건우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부 정튼튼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부 정원진입니다.
자, 재밌게 노세요. 바이바이. 자, 저희 합석 한번 해볼게요. 합석.
저, 저희가 드디어 합석을 했는데요.
와,
드디어 성공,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요.
네.
저희 한, 한 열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드디어
자, 그럼 저희 좀 즐길 테니까 네.
지켜보시죠. 네.
이렇게 손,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아, 설레, 아, 설레. 아, 나 합석 처음이야.
아, 심장이 두 배로 뛰는데?
아, 고민하면 보여?
어이없네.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이에요.
네네.
저 이사학번인 줄 알았어요. 스무 살인 줄 알았어요, 스무 살. 와.
아, 이분. 아, 약간 현상 씨 표정 관리가 안 되시네.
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두 살, 이학번.
나이.
저도 똑같이 스물두 살.
근데 과가 어디예요?
저희 독어국문학과예요. 뭐?
저 체육교육과.
아, 그러세요. 짠합시다. 짠.
반갑습니다. 와, 미인분들이랑 있으니까 술이 달다 막.
아, 벌, 벌, 벌써 취할 것 같은데?
와. 아. 커피, 커피, 커피.
어, 재미없겠다. 우리 술 잘 못 마셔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아, 맞아. 약간 술 잘 마셔야 한다고 영은이가. 아니, 재미없어 한다고.
아니, 근데 재미로 마시지 말고 그냥 마셔. 짠.
자,
현승님 굉장히 경직되셨네요.
어, 미인들이랑 있으니까. 아, 정신해가지고.
좋다. 와, 멘트 훌륭하다.
와, 이거 얼굴 안 보이는 게 다행이다, 진짜. <laughs> 에이핑크 잘 봤어요?
아니요?
너무 아름다웠어, 진짜.
아니, 누나들이 더 아름다워요.
<laughs> 풀게임 해야 되는 게임?
왜요? 아, 술게임 한번 하실까요?
술게임 좋죠?
아직 이름을 잘 못 외워서 I am Ground 한번 해볼까요? 자, I am Ground.
그래라.
이제 저희 축제 끝나고 집 가는 길인데요. 오늘 뭐 공연도 보고 주점도 가보고 많은 걸, 네.
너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아, 역시 고대 대동제 입실렌티가 더 기대되는데요. 사실 아까 그 합석한 분들은 <laughs> 저희가 합석에 실패를 해서 저희 제 동아리 선배들이 잠깐 술 한잔 하러 오라고 해가지고 아까 만났던 분들이고요. 너무 재밌게 저희랑 잘 놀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출연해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고려대 축구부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에이핑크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려대학교 야구부 일 학번 박건우,
차성현, 김범진,
오동훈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운동이 끝나고 이제 대동제 축제를 즐기러 가고 있습니다.
Let's go!
척척 go go go!
착착! 야, 근데 지금 운동이 늦게 끝나가지고 어, 많이 늦어서 지금 비스트가 왔다는데.
많이 늦었어요.
비스트요?
이무진, 이무진도 못 봤잖아요. 이무진도 못 봤, 지나갔어요.
이무진도
끝났어요. 아이고.
엔믹스 안 와요?
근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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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엔믹스.
근데 남자는 관심이 또 없는지라.
아, 전 있어요.
오.
어, 역시 전 이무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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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의 에피소드가
아마 오늘은 돌아다니면서 주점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 구경 아닌 구경 할 것 같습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와이비를 본 소감이 어떠신지?
진짜 와이비 대박! 짱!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이거 부르려고 왔다.
three, two, one.